이곳은 사천 진널 방파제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정도 됐고요. 오늘의 물때는 칠물입니다. 하늘은 맑고요. 어, 파도도 동편 바다에는 잔잔합니다. 지금 여덟 시가 만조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썰물이 시작되는데, 또 주말을 맞이하여 많은 수의 조사님들이 이곳에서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날씨는 여전히 추운 것 같고요. 또 이 와중에 감생이 낚시를 하기 위해서 많은 조사님들이 몰려 있습니다. 지금 저기 조사님 벌써 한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감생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사이즈는 한 이십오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갯바위에서도 감생이가 입질을 하네요. 갯바위 낚시하는 조사님이 몇 분 있는데 어, 입질을 받는 걸 보니까 보기가 좋습니다. 이른 아침에. 또 오늘은 또 어떤 고기들이 입질을 하고 얼굴을 보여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갯바위 초입에서 계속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저기 두 번째 조사님 계속 챔질을 하는데 후킹은 안 되는 것 같지만 어, 입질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대물 하나 걸어서면 좋겠네요. 야, 정말 많은 조사님들이 빈자리를 계속 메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이 조사님도 히트한 것 같습니다. 오, 힘쓰는데요. 아주 여유롭게 손맛을 즐기고 있습니다. 과연 뭘까요? 오, 감생이네요. 이야, 오, 저 삼자 넘습니다. 거의 사자에 육박하는 사이즈인데요. 우와, 정말 멋있네요. 우와, 이른 아침에 거의 사자급 감생이를 걸어 올렸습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이야, 그러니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감생이 사냥하러 이렇게 많은 조사님들이 여기 몰리는 것 같습니다. 와, 저 한 삼십오 정도 되겠네요. 정말 멋있습니다. 계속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추운 겨울에 먼 바다에 가지 않고 감생이 낚시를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안 되는데요. 여기 사천 진널 방파제는 정말 경치도 좋고 낚시하기도 좋고 정말 매력적인 곳인 것 같습니다. 어, 이 가운데 쪽에는 뭐 빽빽하게 그냥 조사님들이 자리를 잡고 있네요. 어, 저기 저 끝에 어, 이 조사님 히트했습니다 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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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싯대 휘는 거 보세요. 와, 정말 멋있습니다. 오, 지금 두 사람 <laughs> 동시 히팅입니다. 과연 뭐가 올라올까요? 오, 감생이. <laughs> 와, 저것도 삼자 오바. 정말 멋있습니다. 와, 저는 대물이 올라오니, 오, 저기도, 저 조사님도, 저 조사님도 삼자 오바. 와, 웬일입니까, 이거. 어? 와, 저것도 삼자. 이 조사님은 삼자 오바. 이야, 멋있습니다.
이야, 제가 지금 보고도 믿기지 않습니다. 이야, 저거 보세요. 바늘이 너무 세게 물어서. 이야, 정말 멋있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요. 어, 서풍도 아직은 세게 불지 않고, 이게 지금 물때도 지금 만조, 만조 정조기라 가지고 조류가 심하지 않기 때문에 낚시하기에는 아주 최적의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감성돔 막 삼자급이 막 입질을 해주니, 야, 정말 멋있네요. 저 앞에는 보트가 배를 정박시켜 놓고 어, 낚시꾼들이 흘림 낚시 하고 있고요. 지금 저기 부두석 측에도 많은 수의 조사님들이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살림망들이 꽤 많습니다. 거의 다 감생이 아니면 숭어일 텐데요. 조금 있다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직 서풍이나 파도가 일지 않기 때문에 낚시하기에는 아주 최적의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야, 오늘 멋있는데요. 여기 올라오는데 낚싯대가 두루룩 히트야 그냥. <laughs> 이야, 정말 멋있는 날입니다. 이야, 주황! 짜요, 짜요! <laughs> 야, 주황이 이제 자리가 없어서 이쪽으로 옮겼나 봅니다. 세월호 유람선도 지나가고 있고요. 예. 야, 오늘 정말 낚시하기 좋은, 정말 놀기 좋은, 감생이 잡기 좋은 베스트 데이인 것 같습니다. 진짜 오늘 대박 나십시오, 낚시하는 조사님들. 지금 저기 부두 석축 쪽에도 많은 수의 조사님들이 낚시를 진행하고 있고요. 정말 아주 낚시에 진지하게 몰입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기 좋습니다. 아, 저기 살림망에 지금 숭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잡은 고기 같은데요. 어, 살림망에 넣고 지금 매듭을 짓고 있네요. 어, 이 조사님이 걸었나요? 바닥에 걸렸나요? 바닥에 걸린 것 같네요. 이제 살림망을 물에 넣고요. 어, 저 망에도 숭어 같기도 하고 감생이 같기도 하고. 어, 감생이 맞네요. 이야, 또 다른 분이 촬영을 하시는데 물고기를 구경시켜주고 있습니다. 오, 감생이 맞네요. 이야, 사이즈 좋습니다. 여기서 봐도 저 정도면, 오, 저 삼 자는 넘을 것 같은데요. 그러네. 한 삼십오 정도 예상이 됩니다. 하여튼 조사님들 대박나세요. 야, 우리 또 박 사장이 잡은 감생이. 오, 이십팔이네. 뭐 이 정도면 이십팔이다. 아, 보면 딱 알아 이제. 와, 고생했어요. 야, 여기 고래 온 것 같은데요, 고래. 힘새가 장난이 아닌데.
제발 고래, 제발 오자. 이야, 숭어 같다. 감생이면 이거, 감생이면 고래인데. 우와! 놀라면 안 돼. 삼십오. <laughs> 야, 우리 청년조사님 또 사고 냈다. 잡아드릴까요? 에? 이야, 잠깐만요. 바늘 빼드릴게. 이야, 우리, 우리 사장님 또 이게 사고 내셨네. <laughs> 여기 있습니다. 이야, 아니 어째 이런 게 올라온대? 예? 삼자. <laughs> 이야, 이거 웬일입니까 이거. 또 이 와중에 또 거의 삼십 일, 삼십 일 감생이. 와, 힘쓰는 거 보니까 거의 막 숭어급이었는데요. 이야, 감생이 삼자 넘어가니까 힘쓰는 게 장난 아니네요. 사장님 망 어디 있어요? 여 안에 있는 겁니까? 야, 얘 사이즈가 보통이 아닌데. 제가 한번 재보자. 드릴게요. 이게 조금 지나면 사이즈가 줄어들거든요. 삼십일. 야, 정확하게 삼십일입니다. 정말 멋있네요. 원래 여기서는 삼자가 넘으면 대박이거든요. 이야, 멋있다. 빙고. 야, 여기 사장님 하나 그렇네요. 우와, 감생이 또 하나 올라왔습니다. 한 이십오 되겠는데요. 이십오에서 이십칠. 야, 입질 잘해주네요. 멋있습니다. 그리고 저 망 안에는 지금 숭어가 한 마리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우리 또 박사장 하나 걸었습니다. 힘쓰는데. 오, 삼자급인데 이 정도면. 자, 파이팅 합시다. 괜찮아. 나, 나 맨날 먹는데 왜. 오, 사이즈 좋다. 숭어 아니야?
감시다! 우와! <laughs> 이야, 우리 박사장 웬일이래. 잠깐만, 이거 삼자 삼자 오바. 이야. <laughs> 됐어.
에이씨.
와, 이거 가방에 자 있나? 없나?
이빨 안 봐. <laughs>
이거 삼십이네. 삼십.
바늘 안 봐라, 바늘.
그러니까.
괜찮아, 손은.
이야. 어, 괜찮아. 우리 박사장 또 삼자, 정확하게 삼자 하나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정말 멋있습니다. 이야. 오, 진짜 멋있습니다. <laughs>
아저씨 손도 빠진 거 아닙니까?
나?
손도 빠졌지?
아니야, 아니야. 바늘에 찔렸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네.
어.
아이고.
야, 두 마리.
이따가, 그게.
삼자에 이십팔. 와우. 정말 멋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아홉 시 반 정도 됐고요. 이제, 어, 파도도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아, 물색이 아주 좋아가지고 지금 감생이들이 계속 지금 입질을 해주고 올라오거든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뭐 삼자급 이십팔 막 이런 사이즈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음, 오늘은 아주 이쪽 석축에서도 어, 재밌는 낚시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멀리서 오신 조사님들 어, 원하는 감생이 많이 잡았으면 좋겠네요. 화이팅! 야, 저 조사님 하나 그런 것 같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낚싯대 힘씨 아주 좋습니다. 이야, 기대됩니다. 이야, 오, 감생이 <laughs> 이십팔. 이야, 멋있습니다. 계속 올라오네요. 지금 이거 동쪽 테트라포드에는 이제 조사님들이 워낙 많이 자리를 잡아 가지고요, 빈자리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파도도 아주 잔잔하고 지금 조류도 강하지 않거든요. 정말 낚시하기에 좋은 그런 여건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게다가 고기, 고기들도 입질을 아주 자주 해주는 것 같아 가지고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야, 지금, 지금 바로 옆에 조사님이 지금 걸었습니다. 이야, 오늘 또 진풍경입니다. <laughs> 제발 놓치지 말고 올리세요. <laughs> 오, 이야, 사이즈 좋다. 이야, 이십팔. 사이즈 이십팔이다. 와, 정말 멋있습니다. 그 와중에 또 저 조사님 또 걸었습니다. 이야, 웬일입니까 오늘. <laughs> 이야, 우리 또 이 조사님 또 걸었습니다. 오, 사이즈 봐라. 저 삼자다 저거는. 이야, 멋있습니다. <laughs> 한 이십팔 되겠네요. <laughs> 오늘 여기 정말 멋있는 날입니다. 이야, 이렇게 재밌을 때가. 지금 동쪽 테트라포드에는 정말 많은 수의 조사님들이 낚시를 진행하고 있고요. 아, 정말 빈자리 없이 많은 조사님들이 낚시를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이 조사님 학꽁치 낚시를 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또 하나 걸었습니다. 저기 조사님 지금 갯바위에서도 지금 고기가 입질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저것도 감생입니다. 와우. 지금 물때가 좋아서 그런지 갯바위에서도 감생이가 꽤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 저기 살림망에 넣고 있는데요. 벌써 고기가 좀 있습니다. 살림망 안에. 야, 오늘은 정말 낚시가 골고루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골고루. 정말 멋있는 날인 것 같습니다.